국정을 더 촘촘히 살펴봅니다. 보도자료 브리핑입니다. 모두가 넉넉하고 편안한 추석이 될 수 있도록 연휴 기간 자금 지원이 확대되고 금융이용 편의성도 높아집니다. 우선 금융당국은 중소·중견기업이 추석 전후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지 않게 총 21조 8천억 원 규모의 특별대출과 보증을 지원합니다. 은행권 또한 중소기업, 소상공인에 총 78조 8천억 원의 금리우대 대출을 공급할 예정인데요. 이 밖에도 금융소비자 편의를 위해 카드업계는 가맹점 대금을 최대 6일 먼저 지급하고 대출 만기, 카드 결제일, 공과금 등 자동 납부일은 연휴 이후로 연기됩니다. 긴급하게 금융거래가 필요한 분들을 위해 고속도로 휴게소 등에서 11개 이동점포를, 공항 등에서 10개 탄력점포를 운영한다고 하니 금융위 누리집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